유난히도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가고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푸른 하늘과 시원한 바람, 알록달록 물들어가는 단풍. 가을의 풍경은 한 폭의 수채화를 보는 듯 다채로운 색감으로 수만 가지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계절인데요. 문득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가을, 단양의 모습은 어떨까요? 맑고 푸른 하늘, 산과 물이 어우러져 만든 자연의 신비로움으로 여행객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곳, 단양. 천혜의 절경을 품은 단양에서는 강산을 따라 지역 명소를 천천히 즐길 수 있는 걷기 좋은 길들이 많은데요. 바로 수려한 풍광을 자랑하는 단양 느림보 길입니다. 단양강과 소백산을 따라 조성된 단양 느림보 길은 느림보 유람길과 느림보 강물길, 그리고 소백산 자락길로 구성돼 있는데요. 단성면 소재지부터 방곡 도예촌 사인암까지 총 36.6km 순환 코스로 조성된 느림보 유람길은 자연이 선사한 꾸미지 않은 아름다움과 웅장함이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지고 죽령 옛길과 가리점 마을 옛길, 황금 구만양길, 온달평강 로맨스길, 십승지 의풍 옛길 등 5개 코스 총 73km로 조성된 소백산 자락길은 코스마다 전설을 간직한 명소가 많아서 여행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총 15.9km 구간의 삼봉길과 성문길, 금굴길, 상상의 거리, 수양길 역사 문화길로 구성된 느림보 강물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이곳에는 중국의 장가계에서나 볼 수 있었던 한국판 잔도가 자리하고 있어 낭만과 동시에 아찔한 스릴을 경험할 수 있는데요. 강과 맞닿은 20여 미터 암벽 위에 설치된 길이 800m의 단양강 잔도는 소백산과 단양강이 어우러진 풍광과 함께 푸른 하늘을 만끽할 수 있어 가을에 걷기 좋은 트레킹 코스이기도 합니다. 걷는 길 곳곳마다 단양 팔경을 비롯해 이름난 관광지가 코스로 포함돼 있어 찰나의 아름다움을 사진에 담기 좋은 단양. 잊을 수 없는 가을 추억을 만들기에는 안성맞춤이겠죠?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라면 단양 느림보길에 이어 이곳을 꼭 둘러보는 것도 좋겠네요. 연인과 손을 잡고 지나가면 사랑이 맺어진다는 속설로 유명한 이끼터널. 폐선된 철로를 포장해 만든 이곳은 하늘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나무가 우거져 있는 터널로 길 양쪽에 이끼가 가득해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선선한 바람과 함께 트레킹하기 더없이 좋은 계절. 사랑하는 가족이나 연인과 함께 가을이 내려앉은 단양에서 느림의 미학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힐빙 관광 1번지 단양 줌인이었습니다.